와, 진짜 이렇게 얇다고? 진짜 이 두께라고? 와, 대박! 안녕하세요. 다른 공간의 닥터구입니다. 저번 영상에는 폴드7 언박싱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 영상은 폴드7의 엑기스, 바로 두께에 대해 잠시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폴드7을 구입한 목적은 저희 충전기의 충전 테스트 목적도 있지만 이번에 출시한 폴드7의 믿을 수 없는 두께, 그 두께 때문에 바로 구입한 이유도 있었습니다. 폴드7의 공식적인 두께는 8.9mm, 무게는 215g입니다. 하지만 실물을 직접 만져보고 들어보신다면 그 이상으로 얇고 가벼움에 많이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갤럭시 S23 울트라와 폴드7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린 것 같이 폴드7을 접어도 펼쳐도 갤럭시 S23 울트라보다 얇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두께가 얇아진 만큼 무게도 상당히 가벼워졌는데요. 이제 폴드의 최대 단점인 두께와 무게의 많은 개선이 이뤄진 만큼 사용성이 확실히 좋아져 저처럼 큰 화면으로 게임이나 영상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부담없이 폴드7을 태블릿 PC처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벼워지고 얇아지고 커지고 빨라진 폴드7, 하지만 여전히 전세대와 같은 배터리 용량으로 짧은 러닝타임이 단점인데요. 그래서 자주 충전해야 하는 비싼 폴드7에 딱 맞는 충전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Made in Korea PD65W 초고속 충전기, 신토불이 국산 충전기, 소중한 폴드7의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맥북이나 갤럭시북 같은 노트북도 안전하게 완벽 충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팀덱이나 로갈 같은 UMPC도 안전하게 완벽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출시된 닌텐도 스위치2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스마트 기기에 완벽 호환이 가능한 PD65W 국산 충전기, 지금 46% 세일, PD25W 충전기 한 개를 더 공짜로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래 영상 설명란에 국산 충전기를 구입할 수 있는 온라인 스토어 링크를 남겨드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링크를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충전기는 뭐다? 다른 공간이다.